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김예인 선생님이에요. 이번 주 같이 외워볼 암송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. 그럼 우리 다 같이 암송해볼까요? 음악 주세요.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. 쓰리, 투, 원, 고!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. 자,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러면은 우리 이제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다시 음악 주세요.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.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. 네, 그럼 우리 chant 멋지게 끝냈으니까 예배도 멋지게 드리러 가볼까요? 자, 그럼 예배 드리러 카운트다운!